집착이 버려지지 않으십니까? 지우려 할수록 더 선명해지지요. 유마경은 이렇게 말합니다. 집착과 자유는 본래 둘이 아니다. 없애려 애쓰는 그 순간 이미 집착하고 있는 겁니다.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. 강을 건넌 뒤에도 뗏목을 등에 지고 갈 것이냐? 우리는 지금 이미 건넌 강의 뗏목을 평생 짊어지고 삽니다. 도움을 줬던 것, 필요했던 것, 사랑했던 건 이제는 짐이 되었는데도 놓지 못합니다. 자유는 버림이 아닙니다. 놓을 수 있는 여유입니다. 지금 당신이 붙든 그것, 정말 아직도 필요하십니까? 놓아보십시오. 버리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손을 펴는 겁니다. 그러면 자유가 옵니다. 성불하십시오.